여기는 어떤 컨셉인 거예요?
여기는 뭐 신혼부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느낌, 블링 블링한 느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깔끔하고 모던하고 심플하고 그런 느낌을 고객님 참 좋아하셔서 그런 느낌 컨셉을 갖고 진행했습니다.
네. 그러면 인테리어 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도배는 다 했고요.
아, 여기 이렇게 도배 화이트 실로 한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화이트인데 살짝 도장 느낌에 있는 실크 도배를 진행했고, 그다음 전체적으로 3인치 매입 조명, 호텔식으로 전부 다 매입 조명으로 다 했습니다.
네. 예. 아, 예. 아, 네.
샤시나 기존 문들이 다 우드 느낌이어서 그 시트지로, 화이트 시트지로 전부 다 wrapping을 다 했습니다.
네. 네네. 아. 기존에 이게 좀 누런색이었는데 느낌이 확실히 좀 달라지는 거네요.
그렇죠. 깔끔하고 새거 같고, 뭐 근데 이제 새거 못지않게 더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오, 이거 좀 비싼 거 아닌가요, 이거?
아, 그렇죠. 예, 루이스 폴센의 PH5 정품입니다.
정품이요? 야, 이거 백화점 가면 볼 수 있는 건데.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걸 달면 이게 인테리어 값에 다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거는 고객님 따라 틀린 것 같아요.
네.
네, 고객님의 이제 그 취향에 따라서 정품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살짝 이미테이션을, 이거 방송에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 솔직히 저희 집 저거 가품 쓰고 있거든요.
아, 네네.
<laughs> 느낌 잘 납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정품 같은 경우는 별도 구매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중에 차후에 AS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있어서 그런 것들은 본인 직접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그럼 대표님께서 이번에 하신 거고요?
아니요, 요건 고객님이 직접 신세계 백화점에서 직접 가셔서 정품 업체에서 오셔서 정품 기사가 오셔서 설치를 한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인테리어의 한 부분인지 알고.
이미테이션은 인테리어 한 부분에 속한데 정품을 할 때는 본인이 그 기사가 직접 이게 가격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 정품을 할 때는, 아, 본인이 직접. 네.
혹시라도 잘못되면 좀 <laughs> 서럽잖아요.
네. 아, <laughs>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런 것도 있겠죠.
네.
그래서 정품은 정품 기사님이 와서 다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현관 입구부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집안 전체가 화이트 컬러 풍이니까 확실히 신혼부부를 위한 맞춤형 인테리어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일단 집 자체가 화이트로 가면 깔끔한 느낌과 그 다음에 집이 더 넓어 보이고 갤러리 느낌이 나서 그런 느낌이 나서 훨씬 더 좀 고급스러워 보이죠.
네. 네. 아, 예. 컵 조명에서 밑으로 빛이 은은하게 내려오니까 여기 두 곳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여기다가 작품 하나씩 걸어두면 진짜 갤러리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현관은 기존의 신발장이 제품이 좋아서 여기서 화이트 컬러로 리폼만 했어요.
네. 네. 네.
그래도 퀄리티도 그렇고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포인트는 이제 기존에는 그 색깔이 좀 진한 색이어서 화이트로 하면서 간접 조명을 하나 넣어놨어요.
아, 예. 아, 네.
그것만 해도 깔끔하고 새로 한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갤러리 느낌 나게 포인트 액자 레일을 걸어서 네, 그렇게 해서 더 깔끔한 느낌이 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요즘에 그림 재테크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러 가끔씩 그렇게 하시는 고객님도 계십니다.
네.
네.
아, 네. 눈높이가 바로 작품을 딱 볼 수 있어서, 예, 그런 점이 좀 매력적인 것 같네요.
문틀은 전부 다 wrapping을 다 해서 화이트 느낌으로 다 바꿨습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여기는 좀 다른 집하고 또 다르게 고객님 르그랑 아테오라는 제품에 아로 원형 느낌의 스위치를 하고 싶어 하셔서 이런 것도 같이.
네. 아, 네네. 아, 네. 이렇게 또 포인트 스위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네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외욕실 같은 경우 지금 싹 바꿨습니다.
네. 네.
600에 600 가격의 이제 포세린 타일로 일단 타일 느낌이 좀 진 그레이 느낌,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진행해봤습니다.
아, 예. 네. 욕실의 도기 같은 경우에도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를 이렇게 해서 뭔가 이 부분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 저희는 포세린 타일에 졸리컷을 시공하기 위해서 젠다리를 다 만들었습니다.
네.
졸리컷이라는 거는 일단 타일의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진 않아요.
네. 예. 아, 예.
그렇다 보니까 이걸 45도로 연기를 칩니다.
네.
45도로 연기를 쳐서 이걸 갖다가 그 타일 기공 사장님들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걸 연기를 잡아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 아, 네.
이 모서리 면들이 깔끔하게.
아, 아, 이게 갖다 붙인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아, 예.
근데 이 작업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네.
조금만 잘못하면 깨지고 조금만 잘못하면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네.
오, 그러네요. 오,
이걸 조적으로 다 만들어서 이렇게 졸리컷을 할 수 있게 이쪽도 졸리컷, 이쪽도 졸리컷, 졸리컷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 시공하기 위해서 이런 데 들어가는 시간적 그런 것들이 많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저 휴젠트라는 저 온풍, 냉풍, 건조, 환기까지, 네, 네 가지가 다 됩니다.
음, 어. 사용한 사람들의 만족도가 괜찮은 제품인 거죠.
없어 좋습니다. 써본 사람들은 너무 만족하세요.
무광, 수전 이런 것들이 합해져서 이 부분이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호텔 화장실 느낌이 나서 집주인분이 이 부분에 대한 만족이 좀 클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기 때문에 신혼집으로서는 진짜 최고의 컨디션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거는 솔직히 신혼부부 아니면은 좀 화이트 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나이 들면은 좀 더, 네, 그렇죠.
네. 아, 좀 화려한 색깔로 넘어가니까.
네. 신혼부부 때 할 수 있는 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실제로 신혼부부의 니즈에 맞춘, 예, 공사인 거고요.
그렇죠. 네네네.
네.
저희는 이제 고객님의 니즈를 항상 반영해서 같이 이제 디자인 작업을 합니다.
네. 여기 알파룸 맞죠?
네네, 맞습니다. 네. 도배 바꾸고 시트지 바꾸고 조명까지 다 바꿨습니다.
네. 제가 그 신축 아파트 현장에 많이 가잖아요.
네네.
알파룸이 이렇게 바뀌니까 확실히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솔직히 포베이 판상형에 이제 알파룸 공간이 많은데 일반 도배지에 일반 그냥 강마룸에는 요런 느낌 안 나거든요.
컵 조명 이제 다운라이트 딱 쏴주고 여기 테이블 하나 두니까
사무적인 일을 갖다가 다른 방에서 하기보다는 자기만의 작은 공간에서.
실제로 집주인분께서 여기서 재택 업무를 위한 공간을 마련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다운라이트 조명이 밑으로 또 쏴주니까 이 공간에서 집중도가 굉장히 극대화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신축 아파트의 알파룸과 똑같은 공간인데 색깔만 살짝 바꾸고 인테리어를 하니까 완전히 다른 공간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왠지 이 공간이 있으면 들어가서 뭐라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이 공간에서 그냥 독서실처럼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알파룸을 나와서 이곳이 이제 거실 공간인데 거실에 우물천장이 이게 원형인 거예요? 사각형인 거예요?
아, 요거는 아로 느낌에 사각에서 살짝 아로 느낌을 줘서 아로 우물 천장이라고 저희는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네, 그래서 일반 너무 각진 것보다는 살짝 아로 형태의 느낌을 주니까 훨씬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천장이 됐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도 기존과 같이 실링팬 좀 좋아하셔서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
네. 요즘에 인테리어를 좀 했다 하면 실링팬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확실히 좀 나은 것 같네요.
네, 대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실링팬 하신 고객님들 전부 다 보시면 아, 너무 잘했다 이러니까 저도 추천해 드릴 수밖에 없고, 그 전에 뭐 예를 들어서 시공해 드렸는데 아, 별로다, 막 가성비가 안 좋다 하면 저도 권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어. 어. 네. 아, 예.
근데 다들 너무 잘 사용하신다니까 저도 권하게 되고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실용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 이런 실링팬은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제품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네.
루시에어 같은 경우는 한 40만원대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예. 40만 원대.
시공비는 어차피 저희가 다 해서 그냥 한 50만원 정도 해갖고 다 설치를 다 해드립니다.
어. 네.
그냥 배선공사하고 합판 보강공사까지 다 해서
아. 네. 그럼 실제로 한 10만 원 정도 더 추가되는 거네요?
10만원도 추가가 안 됐죠. 이거는 이게 제품이 46만원 정도 해요.
아. 그러면 몇만 원 추가된 거예요?
그럼 한 4만원 정도 추가를 됐는데 어차피 저희가 인테리어를 다 하니까 저희가 그런 부분들은 서비스 개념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어. 하면서, 음,
컵 조명은 전부 다 전구색 노란 불빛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
주광색은 주등이라서 얘네들은 다른 걸 안 하실 때라도 그냥 형광색 느낌 나게 주광색을 하고 있어요.
음. 이 전체적으로 이제 따뜻한 느낌을 가져가는 그런 조도의 분위기인 건가요?
그렇죠. 네네네. 네, 요즘은 이제 커튼을 갖다가 전동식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시면.
네. 와, 이거 나 혼자 산다 해보면 연예인 집의 <laughs> 아침에 이게 풍경인데, 와, 확실히 이게 신혼부부니까 이런 감성을 더 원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신혼부부니까 더 원할 수도 있고, 저도 이제 여러 집을 갖다 요즘에는 이제 좀 이런 걸 추천해드려요.
네. 네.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20만 원만 추가하고, 네, 커튼에서 20만 원만 추가하면 전동 이걸 할 수 있게 리모컨하고 전동기하고 다 해서 세팅까지 다 해드립니다.
오? 20만 원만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20만 원 차이일 것 같으면, 그렇죠.
가성비 괜찮은데요?
네, 한 번씩 기분 낼 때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느낌이 호텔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네. 네. 아. 아, 예. 제가 집에서 커튼 담당이거든요. 그래서 맨날 커튼 치고 닫고 하는데, 아, 이렇게 전동식 그 매력 있네요, 이것도.
그렇죠. 가격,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추천드렸는데 고객님들 너무 만족하십니다. 네.
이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시공된 거예요?
요거는 이제 강마루거든요.
아, 강마루예요?
네.
오? 저 이거 타일인 줄 알았는데.
타일? 아, 타일 느낌 납니다. 강마루입니다.
이거 진짜 타일인데요?
아닙니다. 일반 강마루보다는 강도가 높고요.
예.
요즘 이제 한참 유행을 많이 타고 있어요.
어?
저희 아파트 할 때마다 일반 마루는 너무 오래된 느낌이니까 그런 느낌보다 이런 느낌의 타일 느낌의 강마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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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면 진짜 타일 소리가 나가지고 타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 마루구나.
네네.
이런 마루는 좀 가격대가 좀 어떻게 되나요?
오히려 일반 마루하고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요.
네. 이게요?
네, 그렇다 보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지금 한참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혹시 뭐 명칭을 좀
예, 동화자연마루의 그란데라고 했습니다.
네. 아, 동화자연마루 그런데 살짝만 인테리어 해도 느낌이 확 달라지니까.
네. 그렇죠. 네. 도배 마루 조명만 같이 하셔도 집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져요.
네. 예.
여기는 뭐 아파트가 아직 원체 뭐 오래되지 않아서, 네네.
네. 준신축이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싱크대 쪽도 전부 다 wrapping을 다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완전히, 예.
아, 싱크대 쪽에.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상판이 조금 너무 지저분해서 상판 샌딩을 해서 상판 광택까지 한번 냈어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샌딩을 하니까 완전 새 것처럼.
아, 그러네요.
네.
이쪽에는 원래 이렇게 선반 공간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네.
선반 공간에 있어서 다시 요거하고 싱크대하고 같이 wrapping을 같이 해서 통일스럽게 깔끔하게 새 것처럼 만들어 드렸고요.
아, 새 것처럼.
새로 한 부분은 또 이제 르그랑, 저희 좀 잘 아는 르그랑, 네, 콘센트 겸 충전기 요거까지 시공해드렸어요.
네. 아, 아, 네. 아, 네.
기존에 아파트가 그 전동 레일을 하기에는 커튼 박스가 너무 좁았어요.
예, 예.
그래서 커튼 박스를 다 철거하고 다시 시공해서 간접을 넣고 그 다음에 전동할 수 있게 좀 공간을 좀 넓혔습니다.
네. 네. 아, 이 커튼 박스를 조금 더 확장을 시킨 거야?
다시 목 작업을 해서. 그렇죠. 네.
아, 여기다가 커튼 박스 라인 조명을 설치한 거고요. 아.
조명 있고 그 차이가 너무 커서, 네.
네.
그리고 고객님이 이런 분위기를 너무 좋아하신다 보니까 고객님이 반영해서 그렇게 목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 안방에도 이렇게 컵 조명으로 다 이렇게 둘렀네요.
네, 포인트 조명을 딱 줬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둥만 꺼도 포인트 이렇게 되면 그렇죠.
네. 아, 따뜻한 느낌으로. 예.
은은하게 저녁에 분위기 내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동 커튼인 거죠?
그렇죠.
네.
여기는 2단 전동 커튼까지 하셨어요. 방에는 암막이 필요하시니까.
네.
네.
아, 안에 속지랑 겉지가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네네. 네네. 뭐 야간에 작업을 늦게 하신다든지 암막 커튼이 있으면 훨씬 더 수면에 좋으니까 요거는 이중으로 하셨어요.
네. 이중으로 하면 좀 시공비가 좀 더 드는 건가요?
그렇죠. 그 한 라인에 20만 원씩 전동이 추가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네. 아, 그럼 한 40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런 부분도 실용적인 것 같고 인테리어 할 때 한꺼번에 같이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드레스룸은 다 있었습니다.
아, 예.
네, 그런데 조금 좀 색상들이 너무 좀 지저분하다 보니까 다시 여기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wrapping을 해서 새 것처럼 바꿔드렸고요.
네. 네. 화이트 톤으로. 네. 아,
화장대가 기존에 너무 좀 오래됐어요.
네.
그래서 그 템바보드 시공하고 그 LED 거울 조명을 설치해서 예, 삼색으로도 바뀌게.
음, 네. 오, 네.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군요. 삼색으로요.
예. 그 다음 주등도 이렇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잡아서 깔끔한 화장대가 연출이 됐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인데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세면대와 양변기를 볼 수가 있고요. 사틴 무광으로 내부의 고급스러움을 더 잡은 것 같고요. 샤워부스도 보면 무광이 존재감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울 주변에도 이렇게 라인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네요.
네, 그 내욕실이 좀 사이즈가 좀 컸습니다. 그리고 기존하고는 좀 다르게 사이즈가 커서 이쪽에는 거울, LED 거울을 놓을 수 있었고 이쪽에는 수납장을 놓을 수 있었어요.
아, 네네. 네. 네.
기존 거보다는 이 욕실이 많이 큽니다.
아, 수납장 이쪽에. 네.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좀 다른 느낌의 그 컨셉을 할 수 있었어요.
아, 네. 네. 신혼부부가 쓰기에는 화장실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서 이 부분에 대한 만족도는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은 내욕실, 외욕실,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세팅을 하다 보니까 정말 진짜 호텔 느낌의 욕실 그런 느낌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아, 네, 그러네요. 여기 스위치도 이제 집주인분이 직접 원한 르그랑으로.
그렇죠. 르그랑으로, 르그랑 아테오로. 네.
그리고 이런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그 도무스 손잡이로 한 거죠.
네, 도무스의 사각 느낌 도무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반 침실인데 여기도 다 이제 화이트 색깔로 이렇게 시공을 한 거네요.
네, 그렇죠. 전부 다 all white.
아, all white. 위에 매립등도 다 주광색이고 벽도 화이트고 걸레받이도 화이트고 바닥도 이게 아이보리 계열인데 주광색 빛이 비춰지니까 여기까지도 화이트로 보이네요. 이 문 같은 경우에도 다 화이트 톤으로 잡아서 거실과 이어지는 화이트의 연속성이 굉장히 좋네요. 저기 거실 아트 월은 손을 안 댔네요.
네, 저거 같은 경우는 그냥 살렸습니다.
예.
네. 아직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고, 고객님도 네, 괜찮은 것 같다고 하셔서.
네. 준신축이니까. 예. 네.
회로를 갖다가 나눠서 밝게 또 다시 또 더 밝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나 더 이런 회로를 갖다 또 나눠서 그렇게 했어요.
네. 네. 아. 아, 회로를 나눠서 주광색의 조도도 좀 조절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네요.
네네. 밝게, 항상 밝게만 쓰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좀 어둡게 쓸 때는 어둡게 쓰고, 좀 밝게 쓰고 싶으면 밝게 쓰고, 이렇게 회로를 나눠서 포인트, 아니면 포인트만 해서, 요 포인트만 해도.
아. 아. 여기만, 예, 써도 괜찮네요.
네,
확실히 집안의 인테리어의 꽃은 그 조명이라고 그때 말씀하셨는데, 지금 보니까 조명 하나로 느낌이 다르니까 조명 포인트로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COB 같은 경우 저 조명 하나만 해도 은은하게 네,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저거를 안 하실 때는 이제 주등으로 사용하시는데 좀 이제 어둡게 쓰실 때도 있고 밝게 쓰실 필요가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회로를 나눠서 이렇게 회로 두 개로 이렇게 조도를 바꿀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괜찮네요. 예.
젊은 신혼부부다 보니까 화이트 톤이 깔끔하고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원하셔서 전체적으로 살릴 수 있는 부분 살려가면서 깔끔한 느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여기가 실속형 인테리어잖아요.
네네.
그 견적이 괜찮아서 이제 왔는데 가장 큰 견적이 들어간 부분이 어떤 부분인 거예요?
여기는 욕실, 내욕실, 외욕실에서 좀 견적이 많이 들어갔어요.
예. 네.
그 부분을 좀 이제 호텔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포세린 타일로 뭐 시공하고 졸리커스로 하다 보니까 한 1000에서 1100 정도 들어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시스템 에어컨이 기존 LG 제품이다 보니까 3개가 들어가서 한 450에서 500 정도 들어가서 걔 두 개가 많은 걸 차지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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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걔 두 부분을 빼면은 금액은 좀 많이 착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화이트 톤으로 바꾸고 위에 우물천장에 포인트 좀 주고.
네네. 그 조명 설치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큰 부분 두 개를 빼면은 그렇게 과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힘을 줄 곳을 약간 좀 절제를 하면 인테리어 견적도 좀 싸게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아, 많이 착해지죠. 네네. 그렇죠. 네네네.
어, 예,
솔직히 이 집 같은 경우는 욕실도 상태가 많이 괜찮았어요.
예,
네. 그렇다고 욕실을 안 하실 것 같으면은 거의 1000에서 1100만 원이 빠지는 거겠죠.
네,
확 떨어지죠, 아무래도.
이번에 제가 계약한 구축 현장 리모델링을 대표님께 제가 맡겼는데, 맡기면서 이렇게 현장 둘러보니까 저도 인테리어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도 다양한 현장 있으시면 저 불러주시면 제가 촬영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나친 홍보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뭐 인테리어 관련된 문의 있으면 대표님께서 또 견적을 또 괜찮게 잘 해주시니까 문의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네. 뭐 잘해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아, 예.
<laughs> 잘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네.